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시월 십사일 오후 네 시 삼십일 분이고 씨젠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여기 추세선, 이 추세선을 맞을 때마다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이번에 여기 매물대에서 이제 돌파가 나와 주었는데, 이 저항 라인, 여기 저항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기존에도 맞던 라인이죠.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추세선 부근에서 비벼주고 있어요. 이 구간을 이탈을 했다는 거는 조금 여기 추세선을 이탈을 할 가능성도 있거든요. 지금 끄어드린 이 추세선을 지금 아직 이탈을 하진 않았는데 여기 매물대, 지금 지지를 받던 이 매물대를 이탈을 했다는 거는 여기 추세선을 이탈하고 여기가 구간까지 다시 올 수도 있다는 뜻이거든요. 단기적으로 이 추세선을 일단 이탈을 하는지 이거를 먼저 보셔야 돼요. 여기 구간만 지켜주신다면 한 파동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다시 상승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 추세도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만들어주고 있어요. 네, 이 구간을 돌파를 한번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시간 종목 분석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분석방에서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댓글란에 이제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어, 구독, 좋아요, 채널 구독, 좋아요, 영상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많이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